성경을 매번 통독하는 걸 실패합니다. 여러 번 시도했는데 계속 실패해요. 저도 어렸을 때 계속 실패했어요. 아니, 얼마 전까지도 또 읽으려고 하면 실패합니다. 근데 실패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냐면 제가 저희 딸한테요, 삼국지를 읽게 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삼국지를 한 20번쯤 읽은 것 같아요. 만화로도 보고 뭐 이문열의 삼국지도 보고 무슨 삼국지 뭐 엄청 많은 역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패한 이유가 뭐냐라고 봤더니 왜 딸이 힘들어하냐라는 걸 봤더니 너무 인물이 많은 거예요. 너무 어려운 거예요. 다시 말하면 스케일이 너무 큰 거예요. 반지의 제왕을 읽다가 왜 실패하냐면 세계관이 너무 넓은 거예요. 그래서 다 알고 보면은 괜찮은데 모르니까는 어려운 거예요. 혹시 이러한 그 경험하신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어렸을 때는 삼국지란 게임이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런데 그 삼국지 게임을 저는 했을 때 삼국지는 읽지 않고 했어요. 그런데 그 게임에 보면요, 이런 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무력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힘 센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무력 100. 어떤 인물이 이렇게 나와요. 어떤 인물은 무력 64, 어떤 인물은 74, 어떤 사람은 또 옆에다가 지력도 있습니다. 지력. 이게 뭐냐면 얼마나 똑똑한지예요. 근데 지력 100, 누구는 지력 99, 누구는 지력 34 이렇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무력 100이라고 딱 나와 있는 인물을 봤는데 뭐라고 써있냐면 여포라고 써있어요. 아, 여포가 힘이 센가 보다 라고 게임을 하면서 알았어요. 지력 100이라고 써있는데 인물이 누구였냐면 제갈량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아, 제갈공명이 똑똑한구나. 지력이 100이구나. 99대인데 방통 써있는 거예요. 아, 방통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제갈량 다음으로 똑똑한가 보다. 무력이 99를 봤는데 장비라고 써있어요. 장비가 무력이 센가 보다. 이러면서 거기 인물로 등재된 인물이 약 한 400명 가까이가 되는데 그 인물에 대한 어떠한 파악, 누구는 무력이 세고 누구는 지력이 세고 누구는 통솔력이 높고 누구는 매력이 높고, 여기 매력도 있거든요. 근데 매력이 거의 100 가까이 돼 있는 인물이 있는데 뭐라고 써있냐면 매력이 거의 100 가까이 돼 있어요. 근데 뭐라고 써있냐면 유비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유비는 매력과 인품과 인덕 이런 게 높은가 보다 라고 하는 걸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제가 삼국지를 보게 됩니다. 보는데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인물을 다 알다 보니까요, 보는데 여포네 엄청 힘 세겠다. 하후돈이네 한 96 정도 됐겠다. 장비네 99쯤 되겠는데 갑자기 장비하고 여포가 싸워. 아, 안 돼, 장비가 질 것 같은데 1 차이 나잖아. 이런 거 보면서 책을 읽기 시작하는데 확 빨려들어면서 하나하나씩 읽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알게 되었어요. 뭐냐면 우리가 무언가를 접하는 데는 이것이 익숙하고 충분히 해낼 수 있냐는 건 되게 뭐가 중요하냐면 배경 지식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알겠지만 저는 영어 강사 출신이고 소위 말하는 스타 강사 출신이잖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교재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 영어를 완전히 어려워서 죽을 것 같게 안 만들었어요. 이 학생에 맞게끔 70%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게끔 넣었어요. 그리고 그 책을 통해서 30% 정도 배우게 한 거죠. 100%가 다 모르는 상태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하다가 포기해버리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다른 얘기를 갖다가 길게 했냐? 그 이유가 있죠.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성경의 지식을 어디에서 파악하냐면 대부분 교회에서 파악합니다. 그럼 교회에 가면 성경 지식을 어떻게 파악하냐면 대부분이요, 신실하고 열정적이고 열심히 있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대부분은요, 어디에서 듣냐면 설교에서 듣습니다. 그럼 설교 말씀은요, 우리가 평생을 들어도 성경에 있는 부분을 다 듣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요, 반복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거 들었던 건데 근데 안 들은 건 계속 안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유가 뭐냐면 목사님 입장에서는 새로운 신자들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나서 기존의 신자들도 있어요. 새 신자, 기신자. 그러면 어느 정도의 수준과 여러 가지를 맞춰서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뭐가 있냐면 너무 막 굳이 안 다뤄도 되는 막 그런 부분들까지, 다시 말하면 이거 먼저 하고 해도 되는 걸 나중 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영어 단어를 암기할 때 봤던 단어는 계속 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단어는 다 아냐면 이런 단어는 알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막 이런 단어, 이런 단어는 막 다 알아요, 다. 그런데 모르는 단어는 계속 모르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영어를 위해서 필요한 단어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한다면 처음에 어떤 단어 잘 알고 어떤 단어 모르고 하면서 요 정도 돼 있으면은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모르는 부분을 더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여기를 안 되는 부분을 여기가 가득이라고 하면. 근데 계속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차는 거예요. 즉 높은 부분만 계속 높아져요. 이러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 차 있는 건 계속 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부터 본론이니까 잘 들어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게 되냐면요, 내가 설교에서 들었던 거, 아는 거는 잘 읽혀요. 대표적으로 거기가 어딘 줄 아십니까? 창세기 전체 다도 아니야. 앞부분이야, 앞부분. 아담과 하와 나오고 맨날 들었어. 막 천지 창조되고 막 가인과 아벨 나오고 노아 홍수 나오고 쭉쭉쭉쭉쭉쭉 막 읽어. 그나마 교회 좀 다녔으면요. 그리고 출애굽기 앞부분까지. 그리고 나서 갑자기 어디서부터 멘탈이 나가냐면 출애굽기 중간 부분에 모세가 시내산에 두 번째 올라가서 하나님께 성막을 어떻게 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성막 제조법을 쫙 설명서 들어요. 거기 통과. 일단 뭐 몰라. 금송아지 사건 알아? 다시 성막 또 짓는 거 몰라. 레위기 완전 인생의 위기. 다 통과. 그리고 민수기 앞부분 또 막 무슨 뭐 진을 배치하고 하는 거 막 배경 지식 없으니까 다 몰라. 그리고 뒷부분 갈 때는 잘 가 이제. 신명기, 레위기, 재탕 통과.
그리고 여호수아, 오 재밌어. 사사기 재밌어. 사무엘상하 가. 그리고 쭉쭉쭉 가다가 나중에 또 이제 선지서 나오면 다 통과. 이러다가 보니까 성경 통독이 하다가 뭐 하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성경 통독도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물론 지금 제가 드리는 얘기가요, 기존에 나는 이미 성경도 여러 번 읽고 목사님들의 많은 강해 설교도 듣고 교회에서 이것뿐만 아니라 뭐 어떠한 바이블 스터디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교회 다니시면서 차계적으로 어떠한 성경에 대한 많은 훈련도 받으시고 이런 분들은 아무 관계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매번마다 성경 통독을 실패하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잘하시는 분은 굳이 뭐 저렇게까지 해야 돼? 너무 유치해. 그런 분들은 제발 영상 좀 꺼주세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끄고 그때 성경을 읽고 하나님과 다른 관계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계속 실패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제가 생각했던 건 이겁니다. 아, 내가 예전에 혹시 삼국지 게임 했을 때처럼 인물을 먼저 다 알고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알고 그리고 책을 읽을 때 너무 재밌었던 것처럼 어느 정도, 다시 말하면 주일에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는 부분은 재밌는 것처럼 어떠한 부분, 다시 말하면 그동안 내가 놓쳤던 부분들도 무언가로 한번 아주 재미있고 그러면서 아주 딱딱딱딱 꽂히게 들으면서 지겹지 않으면서 한 번쯤 훑어보고 그리고 성경을 내가 읽는다고 한다면, 그러면 내 안에 너무나도 역시 이것도 잘 읽힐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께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여기 있는 여러분 현장에서 승리하는 원칙 현승원TV입니다. 그럼 현승원TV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기본 배경 지식을 위해서 뭐만 노력해 주시면 되냐면 이렇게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뭐가 있냐면요, 성경 정리하기 시리즈가 있어요. 그러면 30분 만에 정리하는 구약성경 목 조회수가 120원인데 이걸 클릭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2시간 만에 정리하는 성경 전체 풀 버전 있거든요. 95만의 조회수가 나왔는데 요거를 먼저 여러분이 보세요. 이걸 보시면요, 성경 전체에 대한 맥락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보셨다? 그럼 보지 마세요. 왜 무슨 재미로 보는 것도 아니고 이건 한 번이면 됩니다. 굳이 원한다면 한 번 정도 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개념을 딱 잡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 성경 시리즈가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이 꼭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시리즈에 들어가게 되면 창세기부터 쭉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창세기 1장부터 4장 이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먼저 읽으시면 어려우니까 이 영상을 먼저 보세요. 그리고 창세기 1장부터 4장을 읽으시면 됩니다. 언제요? 그날. 요 영상이 초반만 30분이지 나중엔 제가 거의 다 10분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고 읽는데 거의 20분 내에 끝날 겁니다. 하루에 20, 30분씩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읽고, 요 창세기 시리즈 2화 보고 요거 읽고, 그 다음에 3화 보고 읽고 해서 쭉쭉쭉쭉 계속 보면 출애굽기도 출애굽기 5화 보시고 6장부터 9장까지 읽고, 요 위에 다 표시해놨어요. 여기 제목으로 다 써놨습니다. 여러분 못 읽을까봐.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서 보시고 읽고 보시고 읽고 보시고 읽으면 그러면 완전 잘 읽힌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 이렇게 창세기까지 쭉 해서 한번 다 읽었으면요, 창세기를 한번 쭉 점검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알려드릴게요. 아까 그 2시간짜리를 먼저 보시고, 두 번째는 요거를 보고, 두 번째 할 때는 매일마다 보고 성경 읽고 보고 성경 읽고 보고 성경 읽고 보고 성경 읽고 보고 성경 읽고를 쭉 해주십니다. 해주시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창세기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을 위해 뭐가 준비되어 있냐면 가시면 이렇게 빨간 색깔 테두리 화면이 준비됐습니다. 이 빨간 색깔이 아까 그 창세기 전체를 다 묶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날은 쭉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 영상 보고 읽고 첫째 날, 두 번째 날도 영상 보고 읽고, 세 번째 날도 영상 보고 읽고, 이거를 영상 보시고 여기 표시된 대로 읽고, 표시된 대로 읽고 쭉 읽고, 그 다음 빨간 색깔 뜨면 이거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도 이거 먼저 보지 마시고 그 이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거 보고, 그 다음에 영상 보고 읽고, 영상 보고 읽고 보고, 레위기 저 인생의 위기인데요. 여러분 이걸로 끝입니다. 자, 민수기는요, 신명기는요, 여호수아는요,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찍어 놓으셨나요? 제가 여러분 이거요, 영상이 매일 하루에 하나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시작하면요, 제가 여러분보다 절대 지지 않습니다. 왜냐, 매일 하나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이 못 따라오십니다. 걱정 마시고 이렇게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제가 이걸 올릴 때요, 성경 시리즈 보시면요, 지금 어디쯤 하고 있냐면, 물론 이 영상을 여러분이 어디쯤 보고 계신지 제가 모르겠지만 언제쯤 보실지도 모르겠고요. 지금 현재는요, 레위기 이렇게 다 끝났고 쭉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열왕기상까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열왕기 한대요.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썸네일을요, 이렇게 우리 안에 의미가 있는 것들로 잡아놓고요. 요게 다 완성이 돼서 빨간 색깔 영상이 올라오면 다시 이렇게 열왕기상 18, 19, 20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순서대로 쭉 보시고요. 지금 이 실시간으로 바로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일매일. 매일 올라오는 걸 갖다가 보시고 읽으시고 보시고 읽으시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대로 계속 오시면 될 것 같고, 아닌 분들은 쭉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어떤 얘기냐? 성경을 우리가 읽다가 포기하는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다. 배경 지식이 너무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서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배경 지식과 틀을 원래 뭘로 잡는 게 제일 좋다? 목사님 말씀으로. 근데 그 부분은 절대로 우리 목사님은 말씀을 안 하셔. 설교를 안 하셔. 그런 부분이 성경의 반이 넘어. 넘다 보니까 그 부분만 가면 우리의 계속 위기야. 그래서 바로 그걸 어떻게 채우자? 현승원 TV에 나오는 영상을 통해서 2시간짜리 영상으로 성경 전체 맥락을 한번 잡고, 창세기부터 영상 봐서 그 배경 지식을 채워놓은 다음에 읽고, 채워놓은 다음에 읽고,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고, 다 영상이 만들어지면 빨간색 영상 한번 보고, 전체 풀 스토리로. 그 다음에 영상 보고 읽고, 요 순서로 여러분이 진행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부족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성경을 여러 번 읽고 공부하고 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저에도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오류가 있을 수 있을까 봐 목사님들 한 네 분께 제가 감수를 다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편집하고 목사님들 네 분이 굉장히 세밀하게 봐주십니다. 그래서 전부 다 MDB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께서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그 목사님들이 누군데 혹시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요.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더보기를 누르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예한 목사님, 박상모 목사님, 오상희 목사님, 박태호 목사님께서 이 내용들을 그냥 이름만 올려놓으신 게 아니라 영상들을 전부 다 보면서 그냥 원고만 봐주신 게 아니라 영상을 아예 다 보세요. 완성된 영상을. 그러면서 이거 수정해야 된다, 바꿔야 된다 그러면 저희가 다시 자르고 편집하고 하면서 문제가 될 부분을 다 정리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걱정 안 해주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인생에서 처음으로 매번마다 실패하는 바로 성경을 한번 통독 해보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이고, 이렇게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매번 볼 때마다 저 이거 완성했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이 이렇게 성경을 쭉 통독하시면서 하나님의 풍성한 마음과 성품들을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통독하려고 해도 잘 모르겠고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몰라서 매번마다 실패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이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떼어드리며 성경을 반드시 통독하려고 합니다. 잘 몰랐던 부분들 다시 한번 강의로 잘 들으면서 재밌게 보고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다양한 성품들을 보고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느끼며 우리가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통독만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통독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깨닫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방향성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주변이 바뀌는 놀라운 하나님 경험 또한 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놀랍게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